안녕하세요. 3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원흥동 삼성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05억보다 18.6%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4층 2, 22년 1월 13일 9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91억보다 17.53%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82억보다 17.09% 저렴한 9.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9층 2, 21년 11월 25일 10.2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82억보다 15.4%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9층 2, 21년 11월 25일 10.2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원흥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53억보다 15.03% 저렴한 9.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5층 2, 22년 2월 6일 8.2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행신동 햇빛 24단지 1신건영 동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82억보다 15.01% 저렴한 7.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8층 2, 21년 10월 11일 8.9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61억보다 14.69% 저렴한 8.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6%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9층 2, 21년 7월 1일 8.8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고양원흥 동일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42억보다 14.2% 저렴한 9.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8층 2, 21년 11월 14일 10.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91억보다 13.86% 저렴한 9.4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원흥동 삼성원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82억보다 13.71% 저렴한 10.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9층 2, 21년 11월 25일 10.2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오금동 삼성우미라피아노 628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25억보다 13.51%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43억보다 13.44% 저렴한 7.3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5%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1층 2, 21년 7월 3일 7.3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 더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84억보다 13.34% 저렴한 6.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2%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2층 2, 22년 2월 8일 6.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91억보다 12.95% 저렴한 9.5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삼송동 삼성아이파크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25억보다 12.91% 저렴한 9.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9층 2, 22년 1월 8일 9.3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삼송동 삼성아이파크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86억보다 12.79% 저렴한 8.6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8층 2, 22년 2월 25일 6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한림프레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8억보다 12.78% 저렴한 10.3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북한산유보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37억보다 12.75% 저렴한 10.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6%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0층 2, 21년 10월 18일 11.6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화정동 은빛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02억보다 12.72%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2층 2, 21년 11월 25일 6.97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향동동 DMC 중흥 S클래스 더 센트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56억보다 12.46% 저렴한 7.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7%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20층 2, 22년 1월 5일 7.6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향동동 DMC 중흥 S클래스 더 센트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56억보다 12.46% 저렴한 7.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7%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20층 2, 22년 1월 5일 7.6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고양원흥 동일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42억보다 12.45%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8층 2, 21년 11월 14일 10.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고양원흥 동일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42억보다 12.45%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8층 2, 21년 11월 14일 10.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화정동 별빛 7단지 청구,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55억보다 12.35% 저렴한 7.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9층 2, 21년 10월 19일 8.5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행신동 서정 6단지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16억보다 12.13% 저렴한 9.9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2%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2층 2, 21년 8월 10일 9.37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지축동 지축역북한산유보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37억보다 11.95% 저렴한 10.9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6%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0층 2, 21년 10월 18일 11.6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삼송동 삼송스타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15억보다 11.93% 저렴한 10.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2.7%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9층 2, 22년 3월 2일 7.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원흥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19억보다 11.69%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9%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5층 2, 22년 2월 6일 8.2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61억보다 11.61% 저렴한 8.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1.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16층 2, 21년 9월 27일 8.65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돈의동 도래울센트럴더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56억보다 11.23% 저렴한 7.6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22층 2, 22년 2월 9일 7.7억에 거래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